울산 중구와 그 다음에 울주군을 연결하는 징검다리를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 드릴 거예요. 나는 지금 울산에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4월에 중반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이렇게 태화강에 나오고 보시면은 정말 꽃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고, 건강도 생각하고 운동도 하시면서 꽃 구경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태화강 생태공원이야 당연히 전국으로 되게 유명한데요. 이쪽 같은 경우는요, 거의 이제 울산 남구 끝부분에서 시작을 해서 구라랑 그 다음에 울산 중구 다운동을 잇는 제가 징검다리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혹시라도 아이들 데리고 나오셔가지고요, 징검다리도 한번 건너보시고 꽃들도 한번 구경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그 선남 선녀들 혹시라도 징검다리 건너가다가 인연을 만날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자그마한 희망과 기대를 갖고 징검다리를 한번 건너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한번 건너볼게요. 저는 지금 다운동에서 구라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로지 사람만을 위해서 만든 징검다리니까요. 차량 신경 쓰지 않고 물소리 들으면서 한번 힐링해 보시죠. 자, 여러분들 징검다리를 건너다 보면요, 요렇게 좁은 곳이 딱 두 군데가 있어요. 이곳에서 여러분들 인연을 혹시 만날 수도 있을 겁니다. 봄에서 이제 완연한 봄에서요, 이제 조금 있으면 따뜻하게 이제 덥고 이런 여름이 될 건데요. 여러분들께서는 요곳을 한번 지나다니며 보면서 좋은 추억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우리 아이들 징검다리 건너는 거 체험해보지 못한 아이들도 정말 많을 거예요. 거기다가 안전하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바닥도 정리를 깨끗하게 해놨기 때문에요. 그냥 도심 중간에서 이렇게 한번 태화강을 한번 건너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트레킹 코스랑 그 다음에 산책길도 너무 잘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태화강을 함께 즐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꽃구경 재밌게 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곳에서 여러분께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TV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